셜록, 코난, 김전일 이 세 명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그들이 가는 곳마다 살인사건이 일어난다고요? 아닙니다. 그들의 공통점은 탐정입니다. 탐정들이 어딘가에 몰두해서 추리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텐데요. 되게 멋있지 않으셨나요? 저희들도 이런 멋진 탐정이 될 수 있습니다. 바로 보드게임을 통해서인데요. 여러분들에게 탐정이 될 수 있는 보드게임 세 가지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리게임들은 난이도부터 다양하고 테마도 다양한데요. 그 중에서 세 가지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게임 세 가지는요. 다빈치코드, 클루, 셜록 13인데요. 첫 번째로 추천드릴 게임은 다빈치코드입니다. 다빈치코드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올린 이전 자료를 확인해보세요. 두 번째는 50년 역사를 지닌 클루라는 보드게임입니다. 클루는 아직까지도 유행을 하고 있는 추리게임의 교과서적인 게임인데요. 대저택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을 살인범이 어디서 무슨 도구로 살인을 저질렀는지 맞추는 게임입니다. 세 번째는 셜록 13입니다. 셜록 13은 한국의 보드게임 작가 황소망님이 만드신 게임입니다. 셜록의 주변 인물 중에서 범인을 찾아내는 게임인데요. 여러 추리게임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, 그 장점들을 축약시켜서 만들어진 보드게임입니다. 간단한 구성과 쉬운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셜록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임입니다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보드게임을 하면서 탐정이 되어 여러 사건을 해결하고 싶지 않으세요? 지금 보드게임과 함께 탐정이 돼보도록 하십시오.